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동료 의원 여러분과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 오늘로서 제이백구십삼 회 임시회의 모든 일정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지난 구월 십사일부터 오늘까지 각종 안건 심사와 현장 방문 등을 위해 수고해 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과 원활한 회기 운영을 위해 협조해 주신 공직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이번 임시회는 제삼 회 추가경정 예산안 등 총 열일곱 건의 안건을 심사 의결하였습니다. 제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기정예산액 대비 삼백팔십칠억 원이 증액된 육천삼백이억 원의 예산을 의결하였습니다. 이번 추경 예산에는 생태공원 관리, 성화대 부지 활성화 사업 등 주요 현안 사업과 시급성을 요하는 사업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집행부에서는 심의한 예산들이 사업 목적에 맞게 효율적이고 신속하게 집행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현재 유가와 물가가 폭등하고 고금리가 계속되는 등 국내의 여러 상황들이 우리 생활을 어렵고 또 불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 군의회는 국민들의 민생 경제 회복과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일주일 후면 민족 최대 명절인 추석이 다가옵니다. 이번 추석은 시월 이일이 대체 공휴일로 지정된 만큼 보다 넉넉하고 여유로운 명절을 보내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소중한 분들과 풍요로운 한가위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이백구십삼 회 강진군의회 임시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폐회를 선포합니다.